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 그 큰 선물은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속에는 기쁨과 평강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의 성품 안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도 공급받는 것이 평강입니다. 하나님께서 골로새서 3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속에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몸을 이루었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평강을 공급받을 수 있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솟아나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평강을 얻는 오늘 하루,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하루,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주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새날을 시작하는 이 하루 아버지의 권능의 손길 아래 안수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꼭 안아주셔서 마음에 놀라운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 평강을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시고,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쫓게 하시고, 이 평강이 우리 마음속에 불안함을 내쫓게 하여 주셔서 평강한 이 마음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마음껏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새 힘을 얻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과 생각 속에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평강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속에 평강이 넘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평강이 넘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평강이 넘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평강이 넘칠지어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그 마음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이 하루 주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